차량용 고정밀지도 에이치디맵을 발표하게 될 박서연입니다. 최근 현대자동차가 레벨 쓰리 자율주행 차량 상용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제 한국도 진짜 자율주행 시대를 앞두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레벨 쓰리 자율주행이란 주행 제어와 변수 감지까지 시스템이 담당하여 특정 조건에서 운전자가 운전대를 잡을 필요가 없는 조건부 자율주행 시스템을 말합니다. 하지만 나 대신 운전하는 차라고 하면 안전성 측면에서 우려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자율주행 차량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보장해주는 것이 바로 에이치디맵입니다. 일반 내비게이션인 에스디맵의 경우 오차 범위가 미터 단위 수준으로 발생하는 반면 에이치디맵은 이를 십 센티미터 내외로 줄인 고정밀 지도입니다. 에이치디맵은 라이다 센서 및 에이치디 카메라, 레이더 등 모바일 매핑 시스템, 엠엠에스가 탑재된 차량이 수집한 시각 정보를 기반으로 구축되는데요. 차선 도로뿐만 아니라 커브의 곡률, 신호등, 표지판 등 상세한 정보를 삼 차원 입체로 제공합니다. 자율주행 시스템은 이를 통해 차량의 정확한 위치 파악 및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아직 높은 비용 및 데이터 수집의 번거로움 등의 단점이 존재하나 자율주행의 필수 요소로서 각광받고 있습니다.